우리 입안에 치아나 임플란트가 있을 때 잇몸이 이렇게 감싸주고 있잖아요. 근데 그 잇몸을 감싸주는 잇몸이 단단한 잇몸이 필요해요. 치아에 염증이 생겨서 이를 빼게 되는 상황이 되면 단단한 잇몸도 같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소중한 32개의 치아를 100세까지 100세 치아 지키미 이창민입니다. 지난 편에서는 이제 잇몸이 내려갔을 때 원래 자리를 회복시켜주는, 즉 결합조직 이식술을 이용한 치근 피개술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또 다른 잇몸 이식술의 종류인 유리치은 이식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유리치은 이식술은 쉽게 말하면은 단단한 잇몸을 만들어주는 방법이 유리치은 이식술이다. 우리 입안에 치아나 임플란트가 있을 때 잇몸이 이렇게 감싸주고 있잖아요. 근데 그 잇몸을 감싸주는 잇몸이 단단한 잇몸이 필요해요. 제가 입술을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움직일 때 보면은 잇몸의 어느 선을 기준으로 아래쪽은 잇몸이 움직이고 그 위쪽은 잇몸이 움직이지 않는 걸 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 선보다 이제 치아에서 먼 쪽, 그쪽이 단단하지 않은 움직이는 잇몸이라고 하고, 그 선보다 위에서 좀 더 치아에 가깝게 있는 그 잇몸이 전문 용어로는 각화치은, 부착치은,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설명드릴 때는 단단한 잇몸이라고 말씀을 꼭 드려요. 그 단단한 잇몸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단단한 잇몸이 있음으로써 양치질을 세게 하더라도 저항을 하는 거고요. 세균의 침투를 단단한 잇몸이 막아주는 거고, 치은염, 치주염의 첫 번째 방어막이 되는 게 단단한 잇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없어진 단단한 잇몸을 원래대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유리치은 이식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게, 요새는 사실 아시겠지만 임플란트 많이 하시잖아요. 임플란트를 하시는 정말 많은 분들의 경우에 우리가 쉽게 간과하고 넘어가는 게, 임플란트를 하실 때 뭐 뼈의 양이 부족해서 뼈 이식이 필요하다, 상악동 이식술이 필요하다. 근데 저는 그것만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유리치은 이식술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은 임플란트를 하신다는 것 자체가 많은 경우에서 치아에 염증이 생기면서 이를 빼시게 되니까 임플란트를 하시게 되는 경우잖아요. 치아에 염증이 생겨서 이를 빼게 되는 상황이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단단한 잇몸도 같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그 경우는 우리가 아무리 뼈 이식을 통해서 임플란트를 만들어 주어도 건강한 치아에 있었던 만큼의 단단한 잇몸, 즉 각화치은이 부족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아래 어금니 쪽에 임플란트 하신 분들이 정말 그런 경우가 많은데, 정말 임플란트 수술이 너무 잘 됐는데 내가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임플란트 머리가 올라가고 나자부터 양치질 할 때마다 피가 많이 나고 뭔가 음식물이 너무 많이 끼고 계속 뭔가 염증이 생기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각화치은, 즉 단단한 잇몸이 부족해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단단한 잇몸이 딱 버텨줘야지 우리가 양치질을 할 때 잇몸이 덜 움직이고 칫솔의 자극에 잇몸이 버텨주는데, 움직이는 잇몸만 남아있게 되면은 되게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또 어떤 분들은 1년, 2년 만에 임플란트가 망가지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이 단단한 잇몸이 없어서 못 버텨주다 보니까 염증이 갑작스레 너무 진행돼서 임플란트를 한 지 1년 만에 잇몸뼈들이 다 녹는 경우도 있고, 그 경우가 유리치은 이식술이 정말 필요한 경우고요. 교정을 하는 환자분들도 많은 경우에 잇몸 이식술이 필요하세요. 그러니까 원래부터 잇몸이 너무 얇았는데 이가 좀 삐뚤삐뚤 하신 분들, 치아를 교정을 하다 보면은 삐뚤삐뚤었던 잇몸들이 펴지면서 치아들이 순간적으로 앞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요. 그 경우에 정말 많은 경우에 잇몸 뼈가 녹거나 심지어 잇몸도 퇴축이 되면서 쭉 내려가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 경우에는 미리 진단을 해서 교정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미리 단단한 잇몸의 폭과 두께를 늘려주는 경우도 있어요. 아까 결국 왜 유리치은 이식술이 필요하냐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랑 비슷한데요. 단단한 잇몸을 만들어 줌으로써 이 자체가 방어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칫솔질을 할 때 잇몸들이 그 칫솔질의 힘에 쉽게 손상되지 않고 잘 버텨줄 수 있고요. 첫 번째 방어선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치은염, 치주염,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 임플란트 주위염으로부터 조금 더 보호해 줄 수 있고요. 아까 이제 교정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잇몸이 퇴축이 될 수 있는 경우인데 미리 잇몸을 두껍게 보강을 함으로써 추후에 퇴축도 막아주고 더 이상의 퇴축도 막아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치근 피개술을 하기 위한 결합조직 이식술과 비슷한데요. 몇몇 차이들이 있는데 사실 방식은 같아요. 입천장이나 또 다른 부위에서 잇몸을 채취를 하고요. 그러면서 잇몸이 얇아진 부위, 각화 치은이 부족한 부위에 이식을 한다. 다만 이제 잇몸의 구성이 조금 다른데요. 저번 영상에서 피부를 떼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입천장도 그렇고 이 피부도 이 가장 요 바깥쪽에 이거를 상피 조직이라고 하거든요. 상피 조직보다 아래에 있는 조직을 결합 조직이라고 하는 거예요. 유리치은 이식술은 상피 조직과 결합 조직을 한 덩어리로 떼어내서 잇몸 이식술을 하는 거를 말하는 거고요. 이 잇몸 중에 상피 조직이 없는 그 아랫부분, 결합 조직만 떼서 잇몸 이식술을 하는 거를 저번 편에서 말씀드렸던 결합조직 이식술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케이스를 제가 두 개를 좀 보여드릴게요. 임플란트 주변에 단단한 잇몸, 즉 각화치은이 부족한 경우에 이제 잇몸 이식술을 하는 케이스를 보시면은 전 사진은 이제 움직이는 잇몸밖에 없는 거죠. 단단한 잇몸이 없던 경우고, 이제 수술이 되고 나서 어느 정도 회복 기간을 거치고 나서의 사진을 보시면은 딱 봐도 띠처럼 분홍색 띠가 보이거든요. 그 분홍색 띠가 단단한 잇몸이 만들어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양치질할 때 피나거나 아프거나 그러한 걱정으로부터 어느 정도 자유로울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아까 말씀드렸던 교정을 하기 전에도 잇몸이 너무 얇으시기 때문에 미리 잇몸 이식술을 통해서 두께를 보강을 해줌으로써 교정을 하는 기간 동안 얇은 부위의 잇몸이 없어지거나 잇몸이 너무 내려가는 거를 예방할 수 있는 교정 전의 사진과 잇몸 이식술을 하고 난 교정 치료 중의 사진을 보시면은 딱 명확한 차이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잇몸 이식술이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 유리치은 이식술이 있고 결합조직 이식술이 있는 거예요. 결합조직 이식술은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조금 더 심미적인 치료에 가까운 거고, 유리치은 이식술은 각화치은, 부착치은, 즉 단단한 잇몸의 폭과 두께를 늘려주는 기능적인 술식에 가깝고, 물론 유리치은 이식술을 통해서 어느 정도 결합조직 이식술의 효과, 즉 치근피개술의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고요. 결합조직 이식술을 함으로써 잇몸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즉 어느 정도의 유리치은 이식술의 효과를 기대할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목적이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목적에 맞는 술식을 택하셔야 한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난 시간 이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제가 크게 잇몸 이식술의 큰 두 가지의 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게 사실은 제가 너무나 설명을 좀 드리고 싶었던 내용들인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그렇게 대중적이지 않은 치료법이고 너무 큰 수술이란 인식도 있고요. 사실은 비용에 대한 걱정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대중적이진 않은데 치주과를 공부한 치주과 의사로서는 정말 치주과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요 두 개에 대해서는 자세한 내용을 모르셔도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설명이 부족했다거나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필요한 내용 있으면 다시 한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상으로 100세 치아 지키미 이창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